사막 한가운데 보급도 없는 곳에서 연합군을 쥐락펴락한 장군이 있습니다. 그는 전투보다 예측을 무너뜨리는 데에 능했습니다. 그의 별명은 사막의 여우 에르빈 롬멜입니다. 사막에서 전술은 달라야 한다. 이 차 세계대전 북아프리카 전선. 롬멜은 독일 아프리카 군단을 이끌고 영국군과 연합군을 상대합니다. 하지만 그는 보급선도 없고 병력도 부족한 상황에서 적을 끊임없이 흔듭니다. 어떻게 해요? 빠른 기동과 돌발 전환, 사막의 지형을 이용해 이쪽에 있을 리 없어라는 곳에서 공격, 적이 반응하기도 전에 움직입니다. 그는 예술처럼 전술을 설계했다. 롬멜은 전통적인 방어선을 무시하고 적의 뒤를 돌아치는 우회와 포위의 달인이었습니다. 전투에서는 무모할 정도로 선두에 섰고 적도 아군도 그를 천재라고 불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용기는 훈련될 수 없다. 하지만 과감함은 전략이 된다. 전장 밖의 리더십. 롬멜은 병사들에게 존경받았고 포로에게도 예의와 인도주의를 잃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연합군도 그를 명예로운 적이라 불렀죠. 전쟁 중에도 그는 인간의 품격을 지켰습니다. 진짜 리더는 상황이 아니라 태도로 평가받습니다. 하지만 체제는 그를 버렸다. 히틀러와 의견이 달라지자 롬멜은 음모자로 지목됩니다. 강요된 자살. 독일 국민은 그를 영웅으로 기억하지만 그는 정치에 희생된 전략가였습니다. 에르빈 롬멜. 그는 사막에서 싸웠지만 전쟁의 원칙을 재정의한 장군이었습니다. 예측을 깨고 인간을 지킨 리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편에서는 스키피오 아프리카누스, 한니발을 꺾은 로마의 젊은 전략가를 만나봅니다.